안녕하세요. 타로 보는 집사입니다. 1번을 선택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카드는 A New Romantic Cycle Begins, 새로운 낭만 시대의 시작이라는 뜻을 가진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상호 협력이나 협상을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하고 새로운 관계가 시작된다는 해석도 할 수 있는 카드라 이번 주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변화에 이 카드가 어떻게 적용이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다른 카드들도 같이 보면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카드를 보니까 처음 선택하신 카드가 왜 나왔는지 좀 알 것 같은데요. 약간 상호 협력이나 협상, 새로운 관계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한 가지 운을 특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확실하게 보여지는 건 사람 사이의 관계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리딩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두 가지 정도 리딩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협상이나 계약인데요. 현재 계약을 앞두고 협상을 진행 중이신 분들이라면 조금 무리한 항목을 넣지 않으셨는지 한번 다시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게, 여러분 스스로도 아, 이건 좀 그런가 싶으신 게 분명히 좀 있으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걸로 인해서 계약으로 가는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 욕심만 챙겨서는 안 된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협상이라는 자체는 말 그대로 이제 서로 소통을 하면서 각자 좀 윈윈하는 협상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너무 좀 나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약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딱 그 한 부분만 해결이 된다면 약간 계약도 문제없이 성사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만약 정말 계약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리체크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쓰리 펜타클도 나왔고 이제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을 보면 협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약간 서로 윈윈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두 번째로는 이성 쪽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내가 그동안 좀 지켜보면서 짝사랑을 해온 상대가 좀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약간 내 마음을 표현해볼까? 라는 고민도 해보긴 해봤지만 뭔가 나한테는 좀 과분한 사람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셨어서 그런지 약간 혼자서만 계속 짝사랑을 하셨던 걸로 좀 보여져요. 그리고 또 짝사랑의 기간도 그리 짧아 보이지도 않고, 그럼 그동안 왜 고백을 못 하셨을까 싶어서 좀 봤는데, 이제 카드에서 이제 말해주고 있는 이유는 내가 거절당했다고 해서 얼굴을 계속 안 볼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예를 들어 직장 동료라면 이제 내가 고백을 했는데 만약에 거절을 당했다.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 계속 좀 마주칠 수밖에 없잖아요. 얼굴을 계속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쉽사리 내 마음을 좀 표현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을 보면 이제는 좀 표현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용기를 내서 내 마음을 표현하면 결과가 거절일 걸로 보이지는 않거든요. 약간 제가 지금 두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느 쪽이던 간에 이 에이스컵과 텐 펜타클 이 두 카드가 이렇게 같이 나온 걸 보면 약간 결과가 좋은 건 물론이고 약간 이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만족감을 좀 느끼실 게 보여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약간 계약을 앞두신 분들이라면 욕심을 좀 버리고 재협상을 하시기를 좀 추천드리고요. 누군가를 좀 짝사랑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는 좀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 결과가 좋지 않으면 이렇게 리딩을 하면서 추천드리진 않는데 흐름이 좋은 건 물론이고 약간 결과도 좋기 때문에 꼭 변화를 좀 주심이 어떨까 싶네요. 처음에 선택하신 이 카드가 정말 괜히 나온 카드가 아닌 것 같아서 꼭 조언 삼아서 긍정적으로 생각의 회로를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럼 이런 여러분들에게 조언 카드는 어떻게 말을 해줄지 조언 카드도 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Reconsider. 다시 생각해라 라는 뜻을 가진 카드죠. 제가 방금도 이제 생각의 회로를 바꿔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떤 말이 <laughs> 필요할까 싶은데 생각을 정말 좀 바꾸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망설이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든 간에 시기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볼 수 있을 때 해야 한다는 말이 이제 괜히 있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이 그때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 상황을 좀 바꿔보시고요. 용기 있는 선택으로 이 좋은 운을 잘 잡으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선택하신 카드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이 운이 더 잘 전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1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로 보는 집사입니다. 2번을 선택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카드는 Your dreams need a practical plan. 당신의 꿈에는 현실적인 계획이 필요하다 라는 뜻을 가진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그 계획이 세워짐과 동시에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내딛어야 한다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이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 어떤 변화가 다가올지 다른 카드들도 같이 보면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카드를 보면 메이저 카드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새로운 시작을 곧 하시거나 이미 계획을 좀 세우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최근에 하시던 일을 그만두신 분들도 좀 계시지 않을까 싶고 아니면 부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느 쪽이든 간에 새롭게 무언가를 한다는 자체에 굉장히 좀 들떠 있기도 하고 설레어하고 있다는 모습도 좀 보여지는 것 같네요. 물론 새롭게 할 무언가에 대해 사람이 기대도 하고 설레어 한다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사실상 아직 이렇다 저렇다 할 제대로 된 계획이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계획을 어느 정도 세우신 분들도 계실 걸로 보여지긴 하지만 그걸 구체적으로 현실화시키기까지 아직은 좀 미숙한 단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에 선택하셨던 카드가 이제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계획이 필요하다라는 카드였잖아요. 약간 이 카드가 왜 나왔는지 알 것 같고 정확하게 적용되는 카드가 아닌가 싶은 게, 말 그대로 정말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없고 그저 새 출발에 대한 설렘만 좀 가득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약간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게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내가 이 꿈에 대해 굉장히 진지하다면 마냥 좀 아이같이 꿈에만 부풀어 계실 때는 아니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생각해냈고 생각해왔으면 이거를 성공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계획과 노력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건 도움이 딱히 되지 않을 것 같기는 하네요. 그냥 무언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진짜 딱 집중해서 이걸 해 나가셔야지 계속해서 좀 미룬다면 흐름이 좋게 갈 수는 없어요. 이 바보 카드 옆에 이제 파이브 펜타클이 이렇게 같이 나온 걸 보면 약간 새 출발을 하는 건 맞지만 정작 중요한 걸 제대로 못 보고 있고 좀 놓치고 있다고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지금부터라도 좀 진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걸 바탕으로 좀 한 걸음씩 실행에 옮기신다면 이제 마지막에 나온 이 여왕자의 카드처럼 여러분에게 좀 행복과 풍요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첫 스타트를 잘 끊으신다면 약간 내가 기대했던 이상의 결과를 받아보실 수도 있을 거기 때문에 약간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이런 여러분들에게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조언 카드도 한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 assertive. 적극적으로 행동해라 라는 뜻의 카드죠. 그러니까 정말 지금까지는 좀 여유롭게 보내오셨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언 카드가 이렇게 나온 것만 봐도 약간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하셔야 할지를 명확하게 좀 알려준 게 아닌가 싶어요. 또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라는 건 정말 막연하기도 하고 어려운 거기도 하잖아요. 약간 그만큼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약간 리딩을 하다 보니 좀 쓴소리를 <laughs> 좀 하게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용기를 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는 만큼 잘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리딩을 토대로 마음가짐의 변화를 좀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발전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에 따라 주어지게 되는 결과가 달라질 거기 때문에 정말 나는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달려나가 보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선택하신 카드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이 운이 더 잘 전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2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로 보는 집사입니다. 3번을 선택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카드는 Luck is on your side. 행운은 당신의 편이다 라는 뜻을 가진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말 그대로 어떤 일이 생기던 간에 행운은 여러분들의 편이기 때문에 그동안 무기력한 일상을 보내고 계셨다면 앞으로는 즐거움이 여러분들의 일상을 꽉 채워준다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긍정적인 카드가 나온 만큼 이번 주 여러분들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다른 카드들도 같이 보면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카드를 보자마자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좀 권태감, 무기력함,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다. 약간 이게 가장 좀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약간 전체적인 카드를 봐도 삶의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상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상황에 계시는 분들이기는 한데 정말 말 그대로 인생이 재미가 없다, 좀 새로운 걸 해보고 싶어 한다고 카드들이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좀 안정적인 게 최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약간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것도 물론 좋지만 한편으로는 좀 모험을 좀 추구하시는 성향이 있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또 이제 본업 말고도 몇 가지 생각해 보신 것도 좀 있으신 걸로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다만 내가 이걸 시작해도 되려나? 약간 좀 두려움이 있으시지 않나 싶어요. 하지만 이제 카드의 흐름을 보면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고 본업을 유지하면서 무언가를 시작하신다면 이 또한 결과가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성향 자체가 처음에 무언가를 시작하실 때 굉장히 조심스럽고 걱정과 불안도 꽤나 많으신 성향이지만 약간 막상 마음을 먹고 시작하게 되면 그 누구보다 잘 해나가시는 분들이라 그리 겁낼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네요. 이 새로운 걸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안 좋게 보지 않을 거고 설사 그렇다고 할지언정 그 사람들은 다 여러분들을 좀 부러움의 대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시기나 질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여러분들의 선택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약간 축하해 주실 분들이 훨씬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에 선택하셨던 행운은 당신의 편이다 라는 카드가 이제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뭘 생각하고 뭘 하든 간에 행운은 여러분들의 편이다. 솔직히 이제 가장 좋은 카드이지 않나 싶어요. 약간 리딩을 하면서 좀 <laughs> 부럽기도 하고, 약간 있던 불안도 떨쳐낼 수 있는 정말 되게 기분이 좋은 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이는 6 완드와 4 완드가 이렇게 같이 나온 걸 보면 약간 새롭게 시작하는 무언가가 축하를 받게 될 만한 흐름을 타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 더 크게 드릴 말이 없는 것 같기도 <laughs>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좋은 운을 제대로 받기 위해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조언 카드도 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to your intuition. 자신의 직감에 귀를 기울여라 라는 뜻을 가진 카드죠. 여러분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세요. <laughs> 그냥 조언 카드조차도 이렇게 나온 걸 보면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 싶네요. 뭘 하든 잘 하실 거고 잘 되실 거라 정말 하고 싶은 게 따로 있으시다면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 의심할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약간 리딩을 하는 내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부정의 흐름도 좀 전혀 없고 긍정의 흐름만이 좀 보여지기 때문에 리딩을 하는 저 역시도 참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 데스 카드는 정말 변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삶이 정말 무료하고 재미가 없었다면 변화를 만끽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지금이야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꼭 새로운 무언가를 좀 시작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이것으로 인해 여러분의 삶이 다시금 행복해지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선택하신 카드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이 운이 더 잘 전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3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로 보는 집사입니다. 4번을 선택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카드는 Step out of your comfort zone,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라 라는 뜻을 가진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행복과 성취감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을 좀 두렵게 하는 쪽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해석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용기를 내서 행동을 해야 할 때 주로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이번 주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변화에 과연 어떻게 적용이 될지 다른 카드들도 같이 보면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카드를 보면 현재 여러분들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더 이상 없는 것 같다 하고 정체되어 있거나 혹은 포기를 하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현재 여러분 상황에 맞춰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추진 중이던 무언가가 있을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아, 난 안 되려나 보다 하고 중단을 하셨거나 포기를 하시지 않으셨나 싶어요. 아예 노력을 안 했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조금 좀 빠른 포기를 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약간 기대가 컸어서인지 실망감도 꽤나 컸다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마음이 좀 좋진 않은 것 같은데, 만약에 정말 완전히 포기하신 게 아니라면 계속 꾸준하게 이어나가 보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지금은 진전이 없어서 되게 답답한 상황이시겠지만 카드가 보여주는 흐름은 충분히 진전이 있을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직은 포기가 좀 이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게 취업이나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까지는 내가 바라던 곳에서 불합격의 소식만을 받았어도 이번 주에는 좀 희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고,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합격 소식이 좀 들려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 에이스 펜타클이랑 에이스 소드가 이렇게 같이 나온 걸 보면 약간 그동안 노력해왔던 것에 대한 보상을 이번 주에는 좀 받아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취업이나 이직 쪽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추진 중이었던 무언가가 있다면 이 역시도 이제 좀 긍정적인 흐름을 타게 될 거라서 다시금 일어나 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위에 에이트 소드와 에이트 컵 이 카드가 이제 아래에 에이스 펜타클, 에이스 소드로 흐름이 확실하게 좀 바뀌거든요. 굉장히 좀 독특하기도 하고 흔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분명히 긍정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식스 소드와 Lovers 카드만 봐도 약간 지금의 좋지 않은 상황에서 벗어나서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끼실 게 보여지기 때문에 약간 부정적인 생각은 조금 내려두심이 어떨까 싶네요. 처음에 선택하셨던 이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라 이 카드가 이제 왜 나왔는지 좀 알 것 같은 게 이제 정말 다시 용기를 내서 행동해야 할 때다, 좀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여러분들에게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조언 카드도 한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라는 뜻을 가진 카드죠. 여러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곧 여러분에게 분명히 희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조언 카드도 이렇게 말해주는 걸 보면 거의 뭐 확인 사살이나 마찬가지 아닌가 싶거든요. 해 뜨기 전이 이제 가장 어둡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굉장히 어둡고 내 인생에는 뭐 빛이 없는 것 같았겠지만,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해가 뜰 거고 그로 인해서 다시금 밝아질 거기 때문에 늘 긍정적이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력을 하고 고생했던 만큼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맞이하실 수 있을 거고요. 꼭 그렇게 되시길 제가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선택하신 카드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이 운이 더 잘 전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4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